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의 천만 라디오 천이자입니다. 아, 또 장은 끝났어요. 이제 끝났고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어, 비도 이제 뭐 슬금슬금 오는 것 같습니다. 오고 있는데 좀 많이 와야 돼. 어, 좀 많이 와야 합니다. 어, 중부지방에서 수도권 말고요. 이 따뜻한 남쪽 나라는 많이 좀 와야 할 것 같습니다. 보니까 비도 좀 많이 와야지. 가뭄이 져가지고 난리네. 보니까 또 이 밑에 쪽은 또 윗동네는 비가 많이 와가지고 난리고, 어, 상당히 지금 이 좁은 땅덩어리가 어, 참 웃겨요. 보면 음? 약간 언밸런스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음, 현재 코스피 보니까 이천오백십육 점 사칠을 가리키고 있는데 영 점 육칠 퍼센트 정도 현재 좀 빠졌습니다. 빠졌고, 어, 오늘은 그 개인들 외국인들이 샀고 갑자기 또 이제 기관들이 또 팔았네. 음, 기관들이 한 이천십억 정도 매도를 했어요. 어, 매도를 했고, 음, 오른 종목은 하이닉스가 그래서 막판에 올랐어요. 사백 원 영 점 사 퍼센트 올랐습니다. 상위 종목 보니까 셀트리온이 한 영 점 사칠 퍼센트 올랐고, 어, 떨어진 종목 우리 삼성전자 결국은 한 일 퍼센트 빠졌네. 보니까 육백 원 빠졌고요. 엘지엔솔 한 일 점 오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삼바가 삼 점 칠육, 오늘 삼바 많이 빠졌죠. 엘지화학 영 점 육, 우선주 영 점 일팔, 에스디아이 영 점 사칠, 네이버 영 점 오팔, 현대차 삼 점 팔, 카카오 영 점 칠, 기아 사 점 이, 어, 삼성물산 일 점 이. 왜 오늘 보니까 현대차 기아가 완전 죽었어요. 알고 봤더니 미국에서 그, 그 뭐냐, 반도, 반도체가 아니라 그 전기차 관련된 그 법령이 그 별로 적용이 안 돼. 지원을 못 받는 거야. 지금 보니까. 어, 국내는 지원을 못 받는다고 해가지고 결국은 이제 그 자동차 업체들은 완전 죽어버린 거지, 결국은. 응? 이제 미국에서 이제 생산된 차량들, 어, 미국에서 뭐 제조된 뭐 배터리 뭐 이런 게 탑재돼야지만이 이제 가능하다는 거죠. 응? 그래야지 이제 지원을 받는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어, 국내에서 만들어 가지고 전기차 팔아봐야 보조금 혜택을 못 받아. 못 받으니까 현대차랑 기아가 오늘 완전, 어, 죽어버렸죠. 역시 참 무서운 놈들이야. 보면은, 음, 미국 놈들 상당히 아주 무서운 놈들입니다. 참 자국 우선주의 아주 철저하게, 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거 보면은 참 강대국이 돼야 돼. 강대국. 강대국이 아니면은 힘들어요. 어, 이 인플레 감축법 이게 상당히 웃기죠. 결국은 인플레 감축법이라는데 한국 전기차는 보조금 제외라는 말이 상당히 큰 치명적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판매 중인 뭐 아이오닉 현대, 아이오닉 파이브나 기아 이브식스는 전량 한국에서 생산돼 가지고 보조금 혜택을 받을 수가 없어.
응? 미국 전기차 시장을 주도하겠다는 계획을 갖고 있는 우리 국내 자동차 업계들 초비상이다. 초비상. 아휴, 경쟁이 되겠어요? 이래가지고. 하여튼 좀 별로 안 좋은 소식이라서 오늘 현대차, 기아차 주가가 거의 뭐 좀 많이 빠졌습니다. 어, 좀 힘들 것 같아요. 어, 이런 상황이 있었고, 지금 코스닥은 팔백이십칠 점 사이를 가리켜요. 어, 개인들이 천이백십팔억 정도 매수했고 외국인 기관들은 좀 팔았습니다. 오른 종목 쭉 보니까 상위 종목 중에 에코프로비엠 영 점 구 퍼센트, 엘엔에프 오 점 이 퍼센트 올랐어요. 오늘 엘엔에프가 완전 강세를 보였네. 보니까 엘엔에프 좋은 흐름 보였고, 어, 나머지들은 쭉 빠져요. 뭐 셀트리온 헬스케어 일 퍼센트 빠졌고, 에이치엘비 영 점 사, 카카오게임즈 일 점 오, 파라비스 일 점 이, 셀트리온 제약 이 점 구, 알테오젠 이 점 삼, 에코프로 영 점 삼, 천보 영 점 오 이렇게 또 빠졌습니다. 재미가 없네 오늘 보니까. 음, 오늘 셀트리온 계열도 좀 많이 빠지고, 하여튼 코스닥이 좀 많이 비실비실되고 있네. 그러니까 언제 이거 구백 가노? 천스닥 가야 하는데, 음, 천스닥 갈 일이, 음, 아주 멀었다. 음, 한참 갈 것 같아. 한참 걸릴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중국은 어떠냐? 상해지수 영 점 사삼 퍼센트 정도, 음, 상승을 하고 있어요. 상해지수. 어, 홍콩 항생은 영 점 팔이 퍼센트 정도 그랬네. 홍콩 아직까지 이만 원 안 됩니다. 만 구천구백구십삼. 일본 니케이, 어, 니케이는 이만 구천이백이십이 점 칠칠 현재 가리키고 있고, 어, 보니까 일본도 흐름 좋아요. 일 점 이 퍼센트는 올랐어요. 오늘 일본 잘 나가고 있습니다. 어, 환율은 천삼백십 점 오공, 이 점 오 원 빠졌습니다. 환율은 좀 빠지는 것 같고요. 어, 이렇게 흘러갑니다. 뭐 대만 어떤가 봤더니 대만은 한 영 점 이구 퍼센트 정도, 어, 상승하고 있네요. 대만. 음, 대만도 흐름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우리의 삼성전자 육만 사백 원. 아이 참 징글징글하다. 어? 좀 올랐으면 좋았는데 좀 빠지네. 막판에 막판에 좀 흘러내렸어요. 그래서 육만 사백 원. 아침에 잠깐 반등하더니 그냥 쭉 미끄러져 가지고 거의 뭐 저가로 향했습니다. 저가. 응? 그러니까 제가, 제가 이야기했죠. 삼성전자는 <laughs> 육만 천 원 선이 거의 뭐 지지선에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여기서 왔다 갔다 하는 거야 계속. 빠지면은 육만 원 선에서 여기서 놀겠죠. 한번 이벤트 떨어지면은 오만 원대 갈 테고, 하여튼 이 안에서 놀 거야. 거의 육만 원에서 육만 천 원에서 아주 지겨운 흐름을 보이면서 개미들 이렇게 애태웠는데, 이상하게 요즘 개미들은 계속 들어오네. 벌써 팔십오만 개미들이 들어왔어요. 소액주주들이. 응? 육백만이야, 육백만. 아, 개미들 참, 응? <laughs> 어, 독하다 독해. 내가 볼 때는 좀 나가줬으면 좋겠는데, 응?
뭐 단타 개미 무슨 개미 다 들어와 가지고 지금 육백만 개미들이 지금 삼성전자를 막 지금 있습니다. 어, 외국인들이 삼십구만 팔천 주, 기관들이 십팔만 팔천 주를 매도를 했습니다. 응? 열심히 매도하자. 지금 외등 우리 개인들이 모처럼 샀어요. 칠십칠만 주 정도 샀습니다. 음, 샀고 외인들이 팔고, 외인들이 좀 들어와야 하는데 아직까지는 음, 들어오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외인 소진율이 사십구 점 칠사 퍼센트입니다. 배당 수익률은 이 점 삼구 퍼센트 정도 되고 현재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어요. 모건 서울 팔만 삼천, 골드만 삼만 천, 맥쿼리 만 팔천, 유비에스 만주 정도 이렇게 매도를 했는데, 모건하고 또 씨에스 애들이 또 팔긴 파네요. 모건 구만, 씨에스 칠만 주 정도 현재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어, 공매도는 이만 육천, 이만 육천 주 정도 나왔습니다. 아, 좁게, 작게 나왔어요. 공매도 확 줄었네 보니까. 음, 공매도 물량이 확 줄었다 보시면 되고, 어, 또 우선주가 어떠냐. 우선주 아주 웃기죠. 음? 아침에 마찬가지로 잠깐 올랐다가 쭉 흘러내리다가 다시 쭉 올라가요. 뭐 한 이백 원 정도 종가 요정 나왔습니다. 오만 오천칠백 원에서 한 이백 원 정도 올라왔습니다. 저도 한 오만 오천육백 원 샀어요. 한 열 주 정도 샀는데, 아유, 있을 때 사는 겁니다, 여러분. 한 주씩 한 주씩 모으면 돼요. 음, 우리 오늘 보니까 천삼호 회원들 단톡방에서 열심히 매수하고 있더라고요. 보니까 어, 그냥 묵묵히 가는 겁니다. 뭐 요즘 보니까 이런 얘기 있어. 뭐 미국장 요즘 살아나니까 음, 미국 주식 얘기했던데, 미국 주식 좋고 삼성도 좋고 여러분들 좋아하는 대로 하시면 돼요. 하시면 됩니다. 아, 그냥 이때는 모으다 모은다 생각으로 배당이나 받자 뭐 그런 개념으로 하는 겁니다. 그냥 오만전자 즐기자, 어? 즐기자 그냥 그런 개념으로. 외인들 오만 오천 주 정도 현재 샀어요. 이상하게 외인들이 샀어. 외인들 샀고 기관은 팔고 육만, 어, 개미들은 오천사백 주 정도 매수하고 뭐 이렇게 흐름을 보입니다. 어, 또 보니까 모건 애들이 칠만 오천, 맥쿼리 오만 팔천, 에이치에스비씨 만 천 주 정도 매수를 했고요. 어, 맥쿼리 애들이 또 팔아. 팔만 오천, 제이피 오만 칠천, 노무라 만 팔천, 시티 육천오백 정도 해가지고 또 매도를 하더라. 오늘 맥쿼리가 좀 팔았네. 맥쿼리, 제이피 애들이 좀 팔고 모건 스탠리 애들이 좀 사고. 응? 그러니까 맥쿼리는 뭐 사고 팔고 잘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끝났어요. 어? 하여튼 오만전자 부지런히 모으겠습니다. 특히 우선주, 우선주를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나쁜 놈들이 누구냐? 지금 연기금 계속 파네. 연기금. 아, 얄, 얄밉다. 연기금. 응? <laughs> 연기금 풀매도. 하여튼 연기금 징글징글합니다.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고, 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